유튜브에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일단 언론사가 신뢰가 되지는 않는 곳이지만 언론사에서 보도한 사진과 내용을 제가 이해한 거라면 자체가 북한에서 생산돼서 러시아에서 포탑과 최종 조립됐다는 건데 마치 폴란드의 크랩 자주포 같은 개념이지요. 근데 보도된 사진의 자주포는 러시아 내에서도 전장에 내보내지 않고 있는 신형체계인 칼리차 에스브이 자주포입니다. 포탑 전면에 달린 건 레이더로 자신이 쏜 포탄의 속도와 궤적을 확인해서 수정 사격을 위한 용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아르마타라는 통합 차체 계획에 따라 티 십사 기반의 차체를 사용해야 하지만 그게 안 돼서 아직은 티 구십 계열의 차체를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걸 토대로 유추해 본다면 북한은 티 구십 계열의 차체를 생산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봐야겠지요. 이게 좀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티 구십 계열 전차는 러시아에서도 가장 진보된 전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만큼 신형 장갑과 신형 사통 장치 등이 적용된 최신 전차입니다. 그런데 그걸 북한에서 차체를 생산했다. 그 장갑재를 러시아에서 제공했거나 아니면 북한에서 그 장갑재 기술을 제공받아 자체 생산한다고 봐도 무방하겠지요. 일단 콘탁트 파이브나 렐릭트 같은 반응 장갑과 함께하면 티 구십의 최신형의 경우 포탑 전면 장갑이 균질압 연강판 약 칠백 밀리미터 수준의 방어력을 보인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차체 전면도 포탑 전면만큼은 아니지만 동등 수준의 장갑으로 방호되지요. 일단 사진상의 반응 장갑은 보이진 않습니다. 자주포니 그런 게 필요는 없겠지요. 그런데 그걸 북한에서 생산했다는 게 문제일 뿐입니다. 북한엔 러시아의 기술 지원만 있다면 못 만들 게 없을 테니까요. 물론 소수이겠지만 북한의 신형 전차에 저 장갑재 기술이 적용되거나 아예 수출을 위한 러시아 전차의 면허 생산을 하며 일부는 자국용 소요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공장 설비로 러시아에서 로켓 탄약을 생산했다는데 이백이십 밀리미터와 삼백 밀리미터 구경을 언급했습니다.
일단 북한은 이백이십 밀리미터 구경의 방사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비엠 이십칠 우라간이 이백이십 밀리미터 구경의 로켓 열여섯 발을 장착합니다. 그리고 삼백 밀리미터 로켓은 우라간의 개량형과 스메르치, 토네이도에서 사용하는 탄약 체계입니다. 뉴스상의 말을 보면 백이십이 밀리미터 구경을 잘못 알고 말한 것 같은데, 일단 공장 설비가 러시아로 들어가서 러시아군의 탄약 체계에 적합한 탄약을 생산했다는 건데, 러시아와 북한의 삼백 밀리미터 방사 포탄약이 호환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보도상의 체계를 보면 백이십이 밀리미터로 보이는 탄약을 포드화 한 걸 볼 수 있는데, 저런 식이라면 백이십이 밀리미터든 이백이십 밀리미터든 삼백 밀리미터든 필요한 탄약 포드를 설치해서 쏘면 됩니다. 엠엘알에스와 하이마스, 천무도 저런 방식이거든요. 기존의 러시아와 북한의 방사포 체계가 발사관에 한 발씩 일일이 장전하는 방식이었는데 재장전 시간이 엄청 단축됐다는 걸 보여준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기존 북한의 방사포들은 발사관 방식이라 일일이 장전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게 포드식으로 개량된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골 때리는 상황이 되겠지요. 뭐 북한이 러시아와 협력한다는 건 다 아는 사실입니다. 북한제 무기가 우크라이나에서 사용되고 있다는 것도 공개 첩보를 통해 확인되고 있는 터라 그냥 올게 왔다라고 생각하면 될 일입니다만, 그렇다고 무시할 건 못 되거든요. 우리도 지금 멀쩡한 상황은 아니라서요.